이렇게 우연찮게 우리 학교 선배를 만나요. 와, 이게 무슨 일이야. 잠깐 올라와봐요. 야, 나 유튜브 찍고 있어.
알아, 알아, 알아.
배우 곽민규 씨입니다.
아, 네.
네.
네, 경표 학교 동문이고.
여기 온 거야, 그냥 갑자기?
그냥.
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원래 자주 오세요, 여기?
아니, 건대 쪽 오면 무조건 오죠. 여기는 건대에서 냉면 맛집이니까.
아, 아, 그러니까요.
저랑 워낙 학교 때 친하게 지내고 지금도 뭐 가까이 지내는데 형이 3기고 저는 6기예요. 그러니까 학교를 같이 다녔어요. 와, 깜짝 놀랐다.
저는 실은 평양냉면을 고경표 때문에 입문을 했거든요.
아, 진짜요?
주변에 그런 사람들 좀 있지.
<laughs> 네, 대단한 사람이에요.
하여튼 저기 일행분 기다리시니까 뭐 나중에 한번 여기 출연해 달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네. 아, 그럼 저야 영광이죠.
기왕 이렇게 된 거.
예, 예, 예.
이렇게 된 거 한번.
네네, 알겠습니다.
아, 미쳤다. 일단 이따 연락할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식사 맛있게 하고.
고영표 유튜브 화이팅.
화이팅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어, 뭐야.